아레나 싸움꾼인데 제 닉네임? 진짜 역겹다.
나도 있어 저거.
<laughs> 그랬어. 아 이거 스킨 이름이 왜 이래? 재탄생한 리븐?
그랬어?
요네는 정글 차이고 티모는 bottom 차이네. 아니 누가 똥콤이야.
그러니까
일단 나랑 제인 아니야. 아까 잘 됐거든.
나도 아닌데.
어, 그럼 누군지 알겠다.
나피리 스킬 뭐야?
나피리도 모르는 건 뭐야? 나피리 나온 지 꽤 되지 않았어?
나피리 몰라.
올해 작년에 나왔잖아.
어느 순간 멈췄어.
작, 작년에.
그 미- 밀리오 막 이런 애들 몰라. 나피리.
흐웨이 알아? 흐웨이?
그 애는 아는데 외우기가 귀찮던데. 또 뭐 있지? 새로 나온 챔피언?
흐웨이.
아, 닐라 닐라 닐라도 잘 몰라.
<laughs> 야, 딜란 딜란 나아직 꽤 됐는데.
닐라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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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리오 전 아닌가?
그러니까 딱 그때 나 타이밍 때 나온 애들을 잘 몰라.
아 진짜 똥컴 개빡친다.
아 시간 낭비. 씨. 근데 이게 조합이 있어? 조합 후에도 있어?
어, 그 챔피언 들어가면은 좋은 시너지 그거 있어.
아 진짜? 아 그래서 민동공이 그거 보고 고르는 거야?
그건 아니고
제가 뭐 했지? 전경모가? 리븐.
어? 뭐라고?
전경모 리븐 티어에 없어. 여기 있다.
삼 티어인데?
아 이거 왜 영어로 돼 있어?
이거 해외 사이트라.
이거 근데 조합은 어디 있어?
거기 굿 시너지 눌러봐. 내려서.
아니 오피 점 지지에 있어.
아 내려야 돼?
오피 점 지지는 가면 안 돼. 거기 나쁜 사이트야.
아 진짜 뭐야? 왜 시작 안 해?
Good, good 없는디?
돼?
오 시작했다.
나 시작 왜 안 하지?
나 뭐 사?
나 시작 안 했는데? 뻥치지 마.
시작했는데? 수호자의 보주 산다.
칼바람처럼 사면 돼.
물관템 꼭 사야 되나? 물관템 물관보다 체력 삼백이 더 좋은 것 같은데. 조합은.
야, 이거 점수판이 안 사라져.
계속, 계속.
탭 다시 눌러.
아, 됐다.
다 눌러야 돼.
어, 이거 요네 보자. 아, 나 이 스마트 키가 안 돼 있네.
먹어. 이거 먹어.
나 이거 관문 탄다?
응?
나이스.
뒤져, 이 새끼야.
이거 기다리자. 이거 기다리자.
먹어라, heal pack.
아, 실명.
아, 씨발, 피했다. 야, 야. 어땠어?
다 했어.
<laughs> 나 힐.
응, 그냥 거기 있어.
아, 아직도 해? 아이, 진짜. 개 못하는 애들이.
우린 춤춰도 이겨.
<laughs> 나피리 스킬 모르는데, 아.
<laughs>
나 뭐 사?
나도 몰라. 몰라?
감전과 난입 핵심 룬을 얻는데.
그거 좋아, 그거 좋아.
아니.
뻥치지 마.
난 빵보 먹었다, 일단.
기본 공격 시?
에이피.
극강부도 나왔는데?
어? 좋아.
나 못 써? 스킬 뭐 선마해?
아? 아니 브랜드 몰라?
더블유
아니, 이건 또
더블유 아니야?
삼마, 더블유 삼마, 더블유 삼마.
뭔가 다른가 했지.
아니야,
더블 못 맞출 것 같은데?
<laughs> 그럼 이 삼마의 targeting, targeting skill.
Q야, Q, Q.
<laughs>
<laughs>
<laughs> 타겟팅, 타겟팅. <laughs> 좋아, 타겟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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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여기 티모 있을 것 같아. 아, 씨발.
야, 너 피가 왜 이래?
그니까.
아, 이거 맞았으면 안 되네.
어? 나 죽었다.
야, 뭐해, 새끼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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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막아줘, 막아줘. 아? 아, 이거 살릴 수 있어. 이거 게이지 차면. 아직, 아직, 아직.
살려야 돼.
어,
살리면 이깁니다.
이제 됐어.
내가 다 먹는다.
먹자, 이거.
아, 너, 너, 너 두 개.
어?
형! 어떻게 하냐, 이거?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그러게. 죽었다.
아, 씨. 아.
어, 아, 티모가 숨어있어. 어, 아쉽네.
<laughs> 제이드 졌어.
Q를 못 맞췄네 내가.
우린 가비.
그걸 못 맞추냐? 에이.
넌 뒤졌다.
아쉽긴 해.
나 시...
무조건 에르메스. 현실에서 못 사지만 살 수 있다.
나 그냥 바로 박는다.
어,
이제 쟤네 만난 타이밍 같아. 맞다. 바로 박는데 도망가!
안 아파용.
나피리, 나피리.
천천히 천천히.
무빙, 이 자식아.
어? 십억 가네.
일단, 일단 더블 피해. 이거 먹자.
너 너 다 먹어.
쟤네 뭐 먹는다. 아, 씨.
어, 플래시도 쓸 줄 알아. 안 되지, 안 되지.
안돼 안돼.
아!
되겠노?
아.
뭐해, 뭐해. 뭐해, 뭐해, 뭐해. 왜 서 있어, 왜 서 있어.
아, 경모. 잘했다, 근데.
아.
뭘 잘해줬는데. <laughs>
그니까 우리 잘했다 제이야. 인정?
나 뭐 사, 나 뭐 사? 나 뭐 사?
아니 템이 블랜드 템 나 몰라.
라일라이?
라일라이 리안들이 아니야?
아 무조건 리안드를 가야지.
리안레.
포템부터 사야 돼 여기.
그래? 아, 그래?
아니, 워머그, 워머그, 워머그.
야 주문력 벌써 백, 백육십 획득했는데?
그러게?
워머그, 워머그.
뭐라고? 백육십이 뭐?
너 증강 봐봐 이거.
어. 좋은 거야?
<laughs> 뭐 한글을 못하나?
중국인이야.
어, 나 피했어.
나이스.
그러는 거?
오 good.
어땠어?
내가 잘했잖아.
근데 사실 나 못 봤어. 막 누름.
아, 이거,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이거.
근데 저거 먹었네. 우리 불리하다.
아니 저거 브랜 저거 브랜드도 사기.
야야야! 버섯 개 많아! 밑에, 밑에 버섯 개 많아. 가지마.
우리한테 얘기하는 건가?
아니 아니 저거 마법 미사일 브랜드 패시브에도 계속 타주던데.
어어, 너, 너. 야, 근데 이거 나피리 저거 개가 버섯을 지워주네. 버섯 저기, 거긴 없어, 거긴 없어. 가, 가, 가.
아, 이걸 못 맞춰?
아니 아니 제이야 왜 브리핑 해주는데 우리 이겨야지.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버섯 개 많아! 딱 거기서, 아, 거기도 두 개 있어.
쟤네 우리가 친구인가 봐.
아, 딱 거기서 싸워, 딱 거기서.
Bluffing이야 bluffing.
아니야, 진짜야.
<laughs>
아, 그래서 거기 아무것도 없어. 빨리, 빨리, 빨리. 근데 뭐야, 왜 피가 안 달아?
있는데.
쟤네? 어, 이거 이겨?
아 Q 다.
어 그
이걸 이겨?
와
밴
어?
다행이다.
밴데메.
Q 다 박아가지고.
아, 너무 쓰레기인데? 어? 진짜.
나 증강 좋아 지금.
여기서 궁 쓰면, 연습에다 궁 쓰면 들어갈 때 쿨 가, 쿨 들어가?
<laughs> 아, 저기야, 내 저기야.
아니?
<laughs>
아, 진짜 존나 웃기네.
야, 이거 뭐, 뭐 먹어?
전멸도 써도 돼. 아 이거 이거 아니 아니 이거 그냥 잡아 그냥.
저거부터 먹어?
버섯 깔기 전에. 나이스.
뭔가 깨용.
나이스.
나이스. 야, 우리 개센데? 브랜드 때문에.
너, 나 좀 세다. 와, 끈질기네.
여기 나오기 삼 초 전.
살아났어, 살아났어.
이길 수 있지?
어? <laughs> 죽어놓고. 이길 수 있지? <laughs>
<laughs>
왜냐면은 나는 딜러가 아니에요. 오오.
지겠는데?
보면서 뭘 이길라고 해.
야, 근데 피읍이 미쳤다, 나필이.
멍청. 오. 살리면 이겨, 살리면 이겨.
어? 살리면? 어?
아,
이런. 일단, 일단.
아, 근데,
내 최대한이었는데.
여기 막지 마.
어? 어? 잘 버틴다. 야, 그래도 좀 하던 가닥이 있다, 쟤.
뭐야, 씨. 방청객이 왔어.
그니까.
나 뭐 사?
<laughs>
악보, 악보.
<laughs> 너 친구는 나 모사 아니면 <laughs> 할 말이 없어?
<laughs> 나 뭐 찍어?
못 찍어?
나 증강은 왜 안 줘?
얘 라치 뭐야?
야, 바로 들어간다.
증강 왜 안 줘? 바로 들어간대, 어떡해!
어, 바로 들어가.
아, 궁을 너무 늦게 켰어.
했잖아. 아야.
아, 들어갈 때 켜야지, 궁을.
뭐야?
받았잖아.
아니, 스킬 다, 아니,
쟤네 분열, 분열 일어났다, 분열.
<laughs>
스킬 다 쓰고 하면 어떡해. 그냥 바로 궁 켜, 그냥.
헤헤, 주황마스터도 이걸 좋다?
나 뭐 사? 나 뭐 사?
나도 뭐 사? 제이 나 뭐 사? 제이 나 뭐 사야 돼?
나 뭐 사? 나 진짜 뭐 사지? 아, 몰라, 라바돈 사.
몰라, 나 이거 사.
왜 증강 안 줘?
왜 증강 안 주냐? 버그인가?
아.
아, 이거
티모, 티모, 무조건 티모.
무조건 티모, 무조건 티모 확인. 티모 문도, 문도궁. 나는 뭐야?
어, 근데 자야다.
나 자야궁인디?
나 신즈궁.
천천히 싸우자. 어, 와이폰 빠졌다.
아, 나 자야궁 못 썼어, 씨발.
나 못 썼는데?
근데 리얼 남자들의 싸움이네.
야, 너가, 너가 그냥 이긴다, 야. 근데 쟤 저거 쉴드 먹었어.
어.
괜찮아?
어? 어? 나 살려줘.
없는데? 해줘! 해줘!
근데 이거는 이기고 지는 게 뭐야?
뭐가?
몇 번, 몇, 몇 번 이상 지면은 끝나는 거야?
위에, 위에 피 뜨잖아.
아,
이게 피가 뜬다고?
와, 근데 존나 세다, 나필이.
어.
피 안 뜨는데?
아, 경호, 나,
쟤 이겼어, 쟤네?
아니, 화면 위쪽에, 화면 위쪽에.
경호, 나 월식 올려서 그거 보셈.
뭐야, 뭐야? 막은 피해량?
나 아이템 가속 찍어가지고.
라는 건지.
넌 뒤졌다.
<laughs>
<laughs> 쟤네 아니다. 다행이다. 헤헤헤. 어떻게?
어?
누구부터?
몰라?
어, 기절.
쟤네가 먼저 걸지 않을까?
잘 가시고.
브랜드 사망이요.
어, 씨발, 따라왔어. 어, 쟤 따라왔어.
낫긴 해요.
미친.
아이고, 아이고.
야, 나 살리러 와. 이거 터뜨려, 이거. 나 안 살려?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달려도 죽어요.
어, 그 시간이, 시간이 있어.
아, 그래?
원 꽉 차야 돼.
지크 갈까, 김해 갈까? 아, 씨.
음, 김행, 김행.
모렐로 가야 될 것 같은데?
김행이 좋아.
아, 지금 모렐로, 지금 모렐로. 아, 아니, 아니, 그림자 붙고 말고.
아니야, 이거, 이거.
그림자 붙고 말고. 라일라일 가거나 모렐로.
모렐로? 모렐로.
근데 모레, 모렐로가 좋아 보이긴 해.
아, 강심 퀘스트 거의 다 완료했는데.
이제 완료하면 뭐 하냐고.
아니, 광신 퀘스트를 더 찍고 있네.
아, 완료도 못했어.
뭐야?
넌 좀 죽어야겠다?
한... 근데 너희한테 죽을 일은 없잖아.
천천히 써야 돼, 천천히.
야, 근데 나 피가 안 보이는데?
뭐가 안 보여?
뭐라는 거야?
피가 어딨어, 내 피가?
아니 지금 화면 위에 화면 위에 캐릭터 말고.
우리, 우리, 우리 뭐야? 아, 일단, 일단 게임해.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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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야? <laughs>
어? 아, 공간이 되게 좋잖아.
쿵쿵쿵쿵쿵쿵.
했어, 했어, 했어.
아, 랜턴이 안 타죠.
사.
아, 쟤 피가 너무 많, 왜 이렇게 잘 차냐? 모렐로 갔는데도. 야, 너도 꽤 안 죽는다, 야.
죽어야지.
아, 좀, 주... 어, 어? 아, 어, 아, 죽겠다. 아, 그래, 아이고.
<laughs>
어이. <laughs>
와 진짜 개킹받아. <laughs>
아, 지크, 지크 갈까?
그? 그 가. 시간 일단 하나 사야겠다.
우리 싸우나? 아, 또 싸우네. 아, 졌다. 끝났다.
아니, 이길 수 있어.
그래?
뭘 이겨.
그럼 일단, 를 주문사.
져야지.
어떻게 하면 돼?
천천히, 천천히. kiting 하면서. 나 Q로 kiting 하면. 계속, 계속, 계속.
제이 신발 팔고 라일라이. 아니 모렐 어? 아 뭐야? 아 뭐야? 아 템
끊긴다?
음.
이번에 산 거구나.
아, 스턴 좀 맞춰봐.
그런 거 몰라요.
맞췄어.
어려워요.
아, 공포, 씨.
누가 미니언 팀이야?
으아!
아니 아니 그 옆에 있잖아 챔피언 초상화.
아니, 누가 미니언 팀이야? 아니, 나피리가 안 뒤져?
미니언 팀이 뭐 말하는 거야? 관전하기 누르면 떠.
그러니까 포로팀, 미니언 팀 이렇게 있는데?
아니 챔피언 초상화 옆에 안 보여?
아, 뭐야, 이거 왜 힐이 안 돼.
어.
어?
상아 옆에? 아.
뭔데?
아, 미도, 쟤네 동범이네 한 번만 죽으면 피가 끝인데 안 죽네?
어 어.
<clears throat> 오케이, 우리 부전승.
아, 뭐야. 뭐야, 둘 중 하나 죽겠네.
아,
나 뭐해?
응? 뭐 못 떴는데.
아, 이거 우승이다. 야, 이거 우승이다, 우승.
야, 그냥 패배를 받아들여, 자식들아.
우리 피는 어딨지? 아, 우리도 다, 다, 다 사사가 남았구나. 아, 이제 보인다.
어, 이제 다 한 대 맞으면 죽어. 이거 빨간색 떴잖아.
아, 그러네.
개안 개안했어 개안?
아, 그러네.
<laughs> 개안, 개안.
어, 이제 봤어. 이제 보여.
눈 떴어?
야, 누구부터?
몰라?
이거 리, 이거 브랜드가 워익궁 맞고 리븐이 풀어줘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모르겠다. 어, 맞지 마.
뭐야, 씨발.
성공, 성공, 성공.
일단 궁을 걸어. 아하, 끝났죠?
끝났어요? 게임 끝나지요? 오!
어?
어? 어? 어?
응,
리븐이 좀
나,
안 돼.
센데.
나, 나 살려, 나 살려, 나 살려, 나 살려.
<laughs> 씨발, 박자 이 죽어놓고. <laughs> 오!
와우.
뭐야, 우리 둘이 남았네?
아,
<laughs>
어, 더 못하는 애들 남았네? 다행이다.
어, 얘네 좀 이기기 빡센데.
그거, 나 뭐 사? 나 살 거 없어.
어, 나도 살 거 없어. 그 포션 다 사.
주스, 주스 다 사?
어, 다 사. 중첩돼.
이거 모자를 많이 쓰는 게 포인트야.
중첩, 중첩 안 된대.
이게, 이거 많이 써줘야 돼.
야, 모자 어떻게 써?
맞아, 모자, 멋있지?
아니, 카파, 카파 주스를 왜 사?
나 사라며.
<laughs>
나 돈 많아.
아, 다 샀어? 오케이, 오케이.
어.
그, 그, 돈 많아.
야, 나, 야, 나 더블유 들어, 들어갈
부러운데?
오빠 돈 많아?
때 궁 써줘. 나 더블유 들어갈 때 궁 써줘.
나 어떡해?
결속, 결속, 결속.
너무 들어가면 공쓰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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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씨발.
일단 못하는 리븐부터 쳐. 잘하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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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어, 이거.
야, 이제 근솔밖에 없어. 나 춤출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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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
뭘 여기 있고 나발 이거야.
아,
아,
나비.
오, 아이고.
됐어.
아쉽다.
됐어.
아, 쉽다.
<laughs>
<laughs>
<laughs>